하루는 한 사람이 그를 보러 왔다. 몸에 가죽옷을 걸친 잘생긴 청년은 웃으면서 말했다. 적 사형, 날 기억하고 있소? 난 침성이요. 3년이란 세월 동안 그의 신체는 무척 많이 자랐으며 적우는 알아보지 못할 뻔했다. 적우는 가슴을 두근거리며 사매의 소식을 듣고 싶어 했다. 내 사매는? 침성은 철장으로 광주리를 던져주고 웃으면서 말했다. 이건 만사형의 형수님이 보내준 거다. 오늘은 그녀와 만사형이 혼인하는 좋은 날이지. 그녀가 너에게 닭고기를 갖다 주래. 정말 깊은 우정이지. 적우는 몸을 돌려 두 손으로 철장을 잡고는 화를 내며 말했다. 미친 소리 하지 마. 내 사매가 어떻게 그 녀석에게 시집을 가? 침성이 웃으면서 말했다. 내 사부님은 너의 사부에게 칼을 맞고 다행히 죽지는 않았어. 지금은 완쾌돼서 지난 일은 따지지 않겠대. 내 사매는 3년 동안 만사형의 집에서 살고 있다가 정이 들었어. 내년에는 귀여운 아이를 낳게 될 거야. 그는 나이를 먹어서인지 입에서 말이 술술 잘 나왔다. 적우는 귀가 윙윙거렸다. 내 사부님은? 침성이 웃으면서 말하는 것 같았다. 그걸 어떻게 알아? 사람을 죽였으니 멀리 도망갔겠지? 아마 못 돌아올걸. 침성은 웃으면서 다시 말했다. 형수님께서 그러는데 옥에서 걱정하지 말고 잘 있으래. 삼남사녀를 낳고 자네를 보러 올지도 모른다고. 적우는 큰 소리로 외쳤다. 미친 소리. 미친 소리 마. 자식아, 개방귀 뀌지 마라. 광주리를 들어 힘껏 던지니 돼지족발, 통닭, 과자 등이 바닥에 흩어졌다. 분홍색 과자에는 모두 만척연인, 백년화합이란 여덟 자가 빨간 꽃잎으로 붙어 있었다. 적우는 침성의 말을 믿지 않으려 했지만 믿지 않을 수 없었다. 머리가 어지러워지고 있는데 침성이 웃으면서 말했다. 형수님께서 너도 와서 축배를 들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 못해 안 됐다고 하더라. 적우는 손에 쇠사슬이 묶인 채로 갑자기 어디서 힘이 났는지 손을 철장 밖으로 내밀어서 침성의 목을 힘껏 잡아당겼다. 침성은 놀라서 도망치려 했지만 적우는 더욱 힘껏 그의 목을 잡았다. 침성은 얼굴이 붉은색에서 파란색으로 변하자 두 손을 흔들며 몸부림을 쳤다. 옥졸이 급히 뛰어와서 침성의 몸을 잡고는 힘껏 잡아당겼다.
그제서야 겨우 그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다. 적군은 바닥에 앉아서 움직이지도 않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옥졸은 웃으면서 닭고기와 과자를 모두 주워갔다. 적군은 눈을 뜨고 있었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이날 밤 그는 옷을 찢어 한 줄기 한 줄기 새끼 꼬듯 엮어서 줄을 만들어 한 개의 고리를 만들더니 철장의 높은 곳에 매달고는 목을 고리에 집어넣었다. 그는 슬퍼하지 않았으며 더 이상 화를 내지도 않았다. 세상에 미련이 남을 만한 것도 없었으며 이것이 고통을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이었다. 목에 닿은 줄이 점점 조여오고 숨도 점점 쉴 수가 없었다. 순식간에 그는 정신을 잃어버렸다. 그 후 얼마의 시간이 흘렀는지 모르겠다. 그는 점차 감각을 되찾았다. 한 개의 커다란 손이 그의 가슴을 힘껏 누르는 것 같았다. 큰 손이 한 번 누르고 한 번 쉴 때마다 코에 바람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곤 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모르지만 그는 천천히 눈을 떴다. 눈앞에는 시커먼 수염이 더부룩한 얼굴이 있었는데 입을 벌리고 웃고 있었다. 적군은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었다. 끝까지 나를 괴롭히는군. 내가 죽고 싶어도 못 죽게 하는구나. 일어나서 한 대 쥐어박고 싶었지만 힘이 너무 없어서 어쩔 수가 없었다. 미친놈은 웃으면서 말했다. 너의 숨은 반 시진 동안 끊어졌었어. 만약 내가 우리 파의 내공으로 구하지 않았다면 다시는 살아남지 못했을 거다. 적군이 말했다. 누가 구해달랬어? 난 살고 싶지 않아. 미친놈은 의기양양해서 말했다. 내가 죽지 말라면 죽을 수 없어. 그 미친놈은 슬슬 웃으면서 그를 쳐다봤다. 잠시 후 가까이 오더니 낮은 소리로 말했다. 아까 그 내공의 이름은 신조경이라고 부르는데 들어본 적이 있나? 적군이 화를 내며 말했다. 난 당신이 정신병이 있는 줄은 알지만 신조경은 처음 들어봤어. 이상하게도 미친놈이 이번에는 화를 내지 않고 천천히 콧노래를 부르는 것이었다. 그는 손을 내밀어 적군의 가슴을 누르더니 마치 부채바람처럼 공기를 그의 가슴에 밀어 넣었다. 그는 낮은 소리로 말했다. 너는 운이 좋은 줄 알아. 이 신조경은 내가 12년 동안 연마를 해서 2달 전에 겨우 완성했어. 만약 내가 2달 전에 목을 매달았다면 살리지 못했을 거야. 적군은 가슴이 몹시 아팠다. 척방이 만규에게 시집갔다는 것이 생각나자 죽어버렸으면 좋았을 텐데 하고 생각을 했다.
그는 미친놈을 쳐다보고 큰 소리로 욕을 했다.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기에 너 같은 악당을 만났는지 모르겠다. 미친놈은 웃으면서 말했다. 난 정말 기쁘다. 이봐, 3년 동안 자네에게 정말 미안했어. 이 정전이 자네에게 잘못을 빌게. 적군을 향해 이마를 찌으며 세 번 절을 했다. 적군은 한숨을 쉬고 낮은 소리로 말했다. 미친놈. 더 이상 아는 체하지도 않고 몸을 옆으로 돌렸다. 갑자기 한 생각이 떠올랐다. 정전이면 성이 정이고 이름이 전이겠군. 그와 함께 감옥에 3년이나 있었는데 이름은 모르고 있었구나. 그는 신기한 생각에 물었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오? 미친놈이 말했다. 나는 성이 정이고 이름은 전이야. 난 의심이 많아서 자네가 첩자인 줄 알았어. 3년 동안 고생시켜서 정말 미안하네. 이때 그의 말은 사실인 것 같았고 조금도 미친놈 같지 않았다. 적군이 다시 물었다. 당신 미쳤소? 안 미쳤소? 정전은 다시 침묵하다가 한숨을 쉬며 말했다. 미쳤는지 안 미쳤는지 말하기란 정말 힘들군. 난 마음의 평안을 찾기 위해서 그랬는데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너무 미친 짓을 하는 것 같아서 이상했을 거야. 얼마 후 그는 적군을 위로했다. 적형, 당신 마음의 괴로움은 나도 십중팔구는 알고 있어. 그녀가 당신을 좋아하지도 않는 것 같은데 뭐하러 마음속으로 번민하고 있는 거요? 사내 대장부가 아무려면 장가를 못 가겠소? 장차 자네 사매보다 몇십 배 더 좋은 여자를 얻으면 되잖아. 적군은 이 말을 듣고 3년 동안 가슴 깊이 있던 억울함이 활화산처럼 터졌다. 가슴이 뭉클하더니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다. 나중에 정전의 가슴에 얼굴을 묻고는 엉엉 울었다. 정전은 그의 몸을 잡고 천천히 머리칼을 쓰다듬어 주었다. 사흘이 지난 뒤 적군은 정신이 맑아졌다. 정전은 적군과 말도 하고 농담도 했다. 어떤 때는 강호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시간을 보냈다. 하지만 옥졸이 밥을 가져올 때면 정전은 옛날처럼 적군에게 큰 소리로 욕을 했으며 마치 미친 사람처럼 행동했다. 자신을 죽도록 괴롭히던 악당이 하루아침에 좋은 친구가 된 것이다. 척방이 다른 사람에게 시집갔다는 일이 적군의 가슴만 아프게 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옥중 생활은 3년 전에 비하면 천국이나 다름없었다.
적군은 정전에게 전에는 자기를 첩자로 생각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오해를 풀었냐고 물어보았다. 정전이 말했다. 자네가 첩자였다면 절대로 자살하지 않을 거야. 난 자네의 숨이 끊어지고 몸이 차가워져서야 비로소 구했어. 세상에서 나 외에는 내가 신조경을 완성했는지 아무도 모르고 있어. 내가 이 내공을 연마해내지 못했다면 널 살리지 못했을 거야. 자네의 자살은 진짜였고 고육지계로 날 감시하는 첩자가 아니었다는 것을 알았지. 적군이 또 물었다. 내가 자네에게 고육지계를 사용했다고 의심한 건 왜 그래? 정전은 웃기만 하고 말하지 않았다. 다시 한번 물어도 정전은 대답하지 않았다. 적군도 더 이상 묻지 않았다. 어느 날 저녁 정전은 적군에게 낮은 소리로 말했다. 나의 신조경이란 무공은 천하에서 제일 강하고 제일 오묘한 내공이야. 오늘부터 자네에게 전수할 테니 잘 기억해둬. 적군이 머리를 저으며 말했다. 난 배우지 않겠어. 정전은 몹시 의아하다는 듯이 말했다. 이런 기회는 일생에 단 한 번밖에 없는데 왜 안 배우겠다는 거야? 적군이 말했다. 이런 생활을 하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자네와 난 영원히 이곳을 나가지도 못하게 될 텐데 아무리 높은 무공을 배우면 뭘 해? 정전이 웃으면서 말했다. 추록하는 것보다 쉬운 게 어디 있어? 기초적인 동작을 말할 테니 잘 기억해 두어야 해. 적군은 고집이 대단했다. 아무것도 배우려 하지 않았다. 정전은 한편으로는 화가 났으며 한편으로는 우스웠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었다. 옛날처럼 주먹으로 한 대 치고도 싶었다. 며칠만 지나면 달이 또 둥그레진다. 적군은 자기도 모르게 정전을 걱정하고 있었다. 정전이 눈치채고 말했다. 적형, 난 매월 어쩔 수 없이 심한 고통을 받아야 돼. 내가 고문과 구타를 당하고 돌아와서 자네에게 화풀이를 하거든 절대로 나와 친한 척하면 안 돼. 그렇지 않으면 자네와 나에게 아주 불행한 일이 일어날 거야. 적군이 물었다. 그건 왜? 정전이 말했다. 그들이 만약 나와 자네가 친구가 된 것을 알면 아주 무서운 형벌로 자네를 고문하여 뭔가 알아내려고 할 거야. 내가 자네를 때리고 욕하면 아마 참혹한 형벌은 면할 수 있을 거야. 적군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 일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절대로 나에게도 말하지 마라. 잘못하면 내가 비밀을 말할지도 몰라. 정영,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시골 촌뜨기야. 만약 내가 잘못한 일이 있더라도 용서해주게. 정전이 말했다. 그들이 자네와 날 한방에 가두기에 처음에는 자네가 그들이 보낸 첩자인 줄 알았어. 일부러 나와 친한 척하면서 비밀을 알아내려고 하는 줄 알았지.
그래서 자네를 폭행하고 괴롭혔지. 지금은 자네가 그들의 첩자가 아닌 게 확실해졌지만 서너 년 동안이나 한 방에 가두어 놓은 게 아직도 그들이 자네를 첩자로 이용하려는 게 틀림없어. 그들은 자네와 내가 친해지길 바라고 있어. 내가 비밀을 자네에게 말하면 그들은 틀림없이 혹독한 고문으로 비밀을 알아내려고 할 거야. 그들은 나를 상대하는 것은 어렵지만 자네 같은 청년을 상대하기는 쉽다는 것을 알고 있지. 자넨 지연의 죄인인데 지부의 감옥에 수감한 것을 보면 알 수 있어. 15일 저녁 칼을 든 4명의 옥졸이 정전을 데리고 나갔다. 적군은 초조한 심정으로 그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깊은 밤이 되자 정전은 전과 마찬가지로 얼굴에 온통 상처를 입고 온몸에 붉은 피를 흘리며 감옥으로 끌려 들어왔다. 4명의 옥졸이 돌아가자 정전은 부은 얼굴을 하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적형, 오늘은 정말 재수가 없는 날이야. 아주 중요한 시기에 원수가 날 알아봤어. 적군이 말했다. 뭐라고? 정전이 말했다. 매월 15일 관가에서 날 데려가 고문과 구타를 하는 것은 원래 행사야. 오늘 누가 지부를 암살하려고 했어. 그의 생명이 위험하자 내가 도와줬지. 단지 손에 쇠사슬이 묶여 있어서 4명의 자객 중에 3명만 죽었고 한 놈이 달아나고 말았어. 그게 화가 될 줄은 나도 몰랐어. 적군은 들을수록 이상해서 물었다. 지부에서 왜 자네를 그렇게 혹독하게 고문하는 거야? 지부가 그렇게 포악해서 그를 암살하려는데 왜 지부를 구해줬어? 도망간 자객은 누구야? 정전은 고개를 저으면서 말했다. 지금 그 많은 일을 한꺼번에 말할 수 없어. 적형은 무공도 할 줄 모르고 힘도 없으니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든 절대로 나서서 날 도와주면 안 돼. 적군은 대답하지 않고 생각했다. 난 죽음을 두려워하는 소인배가 아니야. 내가 자네 친구라면 자네가 위급한데 어떻게 도와주지 않을 수 있겠어? 그 후 며칠이 지났지만 정전은 묵묵히 깊은 생각에 잠겨만 있었다. 가끔 멀리 있는 높은 집의 꽃을 보거나 아니면 어쩌다가 미소를 띄우는 것 외에는 하루 종일 머리를 숙이고 골똘히 궁리하고 있었다.